34번 해볼게요. 34번. 요건 설명문. 설명문. 일부 심해 생물은 그들이 좋아하는 물고기의 움직임을 모방하는 작은 빛으로 먹이를 유혹하기 위해서 가짜 미끼로서 혹은 반딧불처럼 짝을 짓기 위해 성적 유인 물질로서 생물 발광을 활용한다고 알려. 자, 무슨 말 봐봐. 심해 생물이 있죠? 그들이 좋아하는 물고기 움직임을 모방하는 작은 빛. 봐봐. 일부 심해 생물은 그들이 좋아하는 물고기의 움직임을 모방하는 작은 빛으로. 그러니까 지가 먹고 싶어하는 고기 있을 거 아니야. 잡아먹을 고기. 그 녀석의 모양을 모방하는 거야. 뭘로? 빛으로. 그래서 그 먹이를 유혹한다는 거지. 그게 이제 미끼잖아. 그치? 미끼로 활용하거나 또는 잔디뿌리처럼 짝짓기 하려고, 미끼 잡으려고 짝짓기 하려고 그 빛을 사용하는 거야. 오케이? 그거 빛을 만드는 그거를 생물 발광 이렇게 쓴 거야. 오케이? 생물 발광을 사용해서 미끼 만들고 짝짓기 하려고 유인 물질을 만드는 거야. 오케이? Yes. 생물 발광의 생존가가 뭐냐면 여기 값이죠, 값. 가치란 말은 값이야, 값. 값. 왜 수학에서 무슨 값 무슨 값 그러잖아. 그 value입니다. 생존할 만한 그 가. 이것이 생존하는데 얼마나 가치가 있느냐. 그 값이 얼마냐. 요렇게 이해하면 돼요. 생물 발광의 생존가에 대한 많은 가능한 진화 이론이 있지만 가장 흥미로운 것 중 하나는 보이지 않는 망토를 만든대요. 오. 그러니까 내 미끼가 나를 못 보게 만들거나 하여튼 그렇게 하는 거. 또는 나의 적이 나를 못 보게 만들거나 보이지 않는 망토를 만든대요. 이걸 빈칸으로 만들어놨어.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볼게요. 거의 모든 생물 발광 분자의 색깔은, 그래서 망토 만드는 방법을 쭉 써놨어요. 봐봐. 발광 분자, 그 몸에서 빛을 발산할 텐데 발광 분자의 그 색깔은 아무 색깔이나 비추면 안 되잖아. 자기가 있는 바다, 물, 그 위층의 빛, 그 색깔 청록색이라고요. 청록색으로 자체 발광을 해. 그러면 생물은 특히 위쪽에 더 밝은 물을 배경으로, 이걸 배경으로 해가지고 아래에서 보면, 그죠? 아래에 보면 그림자가 안 드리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위의 색깔과 똑같은 빛을 발산을 하니까 그림자라는 거는 내 몸에 맞아서 그게 어딘가에 드리워지는 게 그림자인데 내 몸은 지금 내가 빛을 발산한다, 반사시키는 게 아니라, 그렇죠? 더 밝은 물 배경으로 아래에서 아래를 보면 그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거나 실루엣을 만들어내지 않는다는 거야. 오히려 저 빛을 내니까 햇빛 혹은 달빛의 반짝임, 반짝임만 있을 뿐이지 밑에 그 반짝임의 그림자가 자기 그 몸의 그림자가 있는 건 아니라고. 그들은 햇빛 또는 달빛의 반짝임, 반사, 그리고 분산된 청록색 빛에 섞여버리죠. 따라서 그들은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보이지 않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망토, 보이지 않기 위해서 자신만의 빛을 분명 만들어내고 있다. 됐어요? 자, 요거 잠깐 봅시다. 내용. 일부 심해 생물이 자체 발광을 만들어 내는 이유는 무언가를 보려고 빛이 팍 쏘는 게 아니라 자신을 안 보이게 망토 만드는 거야 이거죠. 제목 Deep Sea Creatures, 심해 생물 Make light, 빛을 만드는데 왜 to be unseen? 오케이? 자, 영어 갑니다. Some deep organisms, 유기체 생물, creatures 같은 말이야. Creatures, organisms 바꿀 수 있겠지. 저거나 모르는 친구들 얼른. 아까 전에는 뭐라고 돼 있었어? Creatures. 지금은 organisms. 알려져 있어요. 뭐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바이오, 생물, lumini, 빛. 생물이 빛을 내는 거예요. 생물 발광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첫 번째 미끼로, 두 번째 반딧불처럼, 미끼로 반딧불처럼 뭐 여기 있구나 얘들아. 자, use 목적어 as, 발광, 생물 발광을 사용하는데 미끼로, 성적 유인물로 1번, 2번 이렇게 해놨어요. as. 자, 미끼는 뭐 하기 위해 미끼냐? Attract prey, 먹이를 꼬드기려고. With a little glow, 작은 반짝거림. Glow가 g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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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거리는 거예요. 작은 반짝거림으로. Ing가 꾸며주지.
자기네가 심해 생물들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먹이 물고기겠지? 의 움직임을 모방하는 작은 반짝거림으로 먹이를 유혹하기 위해 미끼로서 자연 발광, 아니, <laughs> 생물 발광을 사용하거나 반딧불처럼 짝을 짓기, 짝을 찾기 위해서 유인물, 성적 attractant, 성적 유인물로서 생물 발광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가능한 진화 이론들 뭐에 대한, 요거에 대한 생물 발광의 그 생존가에 대한 가능한 많은 가능한 진화 이론들이 있지만 가장 매력적인 그 이론들 중에 하나는, 이때 theories는 생략 가능합니다. One of the 최상급 명사 여기 나올 때 형용사 뒤 앞에 반복된 명사가 있잖아. 그러면 요거 생략 가능해요. 오케이? 그 요 one이 주어라 is입니다. 은 3번, 아, 4번. Invisibility. 얘들아, visible. 여기 vision 하되 view 다 같은 말입니다. 그 어원이 보다에 볼 수 있는 invisible 볼 수 없는 T invisibility 보이지 않는 거죠. 그쵸? 보이지 않는 것. 이게 또 보면 동격입니다. 동격 또는 아, 동격이 아니구나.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전치사 덩어리 명사 이게 형용사지. Invisible clock 이렇게 되겠죠. 그럼 봐봐 얘들아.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쓸 때는 invisible clock 이렇게도 괜찮아요. 그쵸? 형용사로 또는 unseen clock to be unseen 요거를 가져와도 괜찮죠. 그러니까 요거는 형용사니까 요 명사 꾸며주려면 unseen clock, 그죠? 또는 a clock to be unseen 해도 괜찮고, 그죠? 오케이. 그래서 본문에 있는 다른 단어로 바꿀 수 있는 것들 꾸준히 연결시켜 봐야 됩니다. 계속 가볼게요.
보이지 않는 망토를 만드는 것인데 the color of almost all bioluminescent molecules, 거의 모든 생물 발광 분자들의 색은 단순의 동사입니다. 청록색인데 동격. 어떤 색깔이냐? 위에 바다와 같은 the same as입니다. 뭐뭐와 같은 색깔인 청록색입니다. 스스로 glowing 반짝거리는 청록색. 그죠? 오케이. 요거는 이렇게 해석해야겠네. by ing에다가 여기 주어 동사 절이니까 요 by를 방법으로 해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청록색을 스스로 반짝거림으로써 이렇게 방법. 그 생명체 organisms는 더 이상 뭐뭐하지 않는다. 그림자를 cast 던지거나, 그림자를 던진다고 표현을 영어는 그림자를 만들거나 혹은 실루엣을 만들지 않습니다. 특히 언제? When they are viewed 생략됐죠. 이렇게 부사절 시간 이유 양보의 접속사 절 뒤에는 주어와 비동사를 생략하고 이렇게 분사만 남길 수 있죠. 그때 시험 문제로는 viewing이냐 viewed냐 해서 능수동 문제 물을 수 있기 때문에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view 뒤에 명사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에서 보여진다 수동이네. 그래서 ed다. 이렇게 판단하면 돼요. When they are viewed from below. 아래에서 그것이 보여질 때, 생물체가 보여질 때. 잘 봐. 요거 잘 보세요. 별표해 놓은 거. 보는데, 아래에서 보는데, against는 대항해서 본다는 얘기잖아. 봐봐. 내가 이 사람을 보는데, 봐봐. 이 사람을 지금 나는 앞에서 본단 말이야. 근데 뒤에 벽이 이렇게 있어요. 벽과 이 사람을 대비하여 본다. 벽을 배경으로 해서 이 사람을 본다 할 때는 얘를 보는 게 아니죠. 얘와 내가 보는 이 대상은 서로 떨어져 있고 대비 대조되어야 얘가 보이겠지. 그래서 대항하여라는 against라는 전치사를 썼습니다. 기억하세요. 보다 밝은 위에, 그러니까 위로 나오죠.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오케이? 위, 더 밝은 물을 배경으로 아래에서 그 심해 생물이 보여질 때 특히 그때 그림자를 만들지 않고 실루엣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러 않고 오히려 이렇게 갑니다. 만들지 않고 오히려, 알았지? 만들지 않고 오히려 스스로를 반짝거린 빛을 내므로써 they can blend into the sparkles. 그들은 blend는 섞이는 거죠. 어디로 섞여 들어가느냐? 그 반짝거림 sparkles 반짝임에 섞여 들어가고 reflection 반사한 그 반사체가 reflections야. 반사체 그리고 막 퍼지는 청록 색깔 반짝임 뭐에? 햇빛과 달빛에 햇빛과 달빛에 반짝반짝반짝 반사된 것들 반사체들 그리고 분산된 청록색의 반짝임 빛으로 섞여 들어간다고요. 그니까 안 보이지. 자, most likely는 여기 to 쓰면 안 돼, 얘들아. 부사로 썼어요. 부사, 부사. 그래서 진행. They are making their own light. 그들은 그들 자신의 빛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Most likely, most likely 괜찮아. 이건 아마도란 부사입니다. 이렇게 바꿔도 괜찮아요. 바꿔보세요. 아마도야 아마도. 이때 likely는 부사입니다. Be likely to의 그 뭐뭐일 것 같다 아닙니다. 지금은 부사. 그래서 진행형으로 썼어요. They are making 그들 자신의 빛을 아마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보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not A but B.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보이지 않기 위해서. 요거 표현 기억해. To see, to be unseen. 뭔가를 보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상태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쓴 거예요. unseen은 형용사니까 비동사가 필요. 됐죠? 자, 읽어봅니다. 자, 일어나지 마시고 60 정리하고 첫 문장부터 마지막 문장까지 쭉 연결 머리에 넣습니다. 복습 시작!